예, 오늘 7월 24일입니다. 오늘도 계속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비가 왔다 그쳤다. 사과농사 최악입니다. 사과농사의 가장 무서운 병이 탄저하고 갈반병. 이제 썩는 거죠. 썩고 탄저는 갈반은 잎이 떨어지는 겁니다. 잎이 떨어지면 색도 안 나고 맛도 안 나고 내 농사까지 망치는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. 사과병은 곰팡이 병인데 오늘 제가 이제 초보분들 위해서 제가 아는 상식, 며칠 전에도 바이엘의 이용익 이사님한테 뭐 농약에 대한 진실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습니다. 원래 제가 대학 교수님, 전영호 박사님, 정희연 박사님, 또 바이엘의 여무일 소장님, 바이엘의 경농의 여무일 소장님, 또 바이엘의 이용익 이사님하고 이래 농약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저 사과를 드신 소비자분들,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농약이 과일의 잔류가 가장 적습니다. 유럽이 굉장히 수치가 높더라고요. 유럽이 은근히 보면 그렇고. 자, 수입하는 과일이 보면은 배로 오죠. 그 냉동시설이 있는 것도 있지만은 컨테이너가 그럼 아무래도 한 달 정도 걸리고 하면은 무슨 처리를 하겠죠. 과연 어느 게 안전할까요? 그걸 처리를 안 하고 여기까지 올까요? 자, 우리나라가 자동차, 반도체, 휴대폰 뭐 이런 거 TV 같은 거 팔려면은 일정량의 과일을 수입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네, 뭐 국제적인 그런 관계 때문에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초보분들 위해서 제일 무서운 게 탄저입니다. 특히 홍로골드는 탄저 위주로 방지를 하셔야 돼. 자, 가장 강력한 살균제는 햇빛입니다. 자, 1번 수영입니다. 수영. 자, 제 나무 보시죠. 해만 하면 골고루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비칩니다. 곰팡이는 햇빛이 비치면 다 사멸합니다. 습하고 그늘지고 이러면은 살아서 탄저기는 3일만 되면은 열매 속으로 침투하여 들어갑니다. 침투에 들어가면 그냥 끝입니다. 사과병은 예방이지 치료는 거의 힘듭니다. 없습니다. 감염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올해 같은 해 진짜 나중에 수확기 전에 탄저기는 잠복에 있다가 당도가 12브릭스 넘어가면 슬슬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그런 조건입니다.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밭은 갈반은 별로 걱정 안 하는데 탄저를 굉장히 겁을 냅니다. 한 해 한번 제가 고생 어마어마한 적이 있어가지고 저 위에 하나만 탄저균이 있다. 밑에 전부 옆에 나무까지 감염을 다 시켜서 수확을 새 나무 수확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만큼 어렵습니다.
그래서 탄저를 가장 무서운데 작년에 여기에서 한 20개 정도 나왔나? 원래 먹고 10개면 10개. 근데 알 수는 없습니다. 이 비가 너무 많이 오는 해라 가지고 지금 저도 조마조마한데, 예, 수확할 때까지 마음을 못 놓습니다. 저도 뭐 나름 한다고 열심히 하지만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최선의 이제 방제를 한다고 저도 오늘 다음 약을 뭘 칠까 고민고민하고 여러 가지 하다가 지금 실바코하고 안트라고 치라고 갖다 놨습니다. 충제는 뭐 나방약 위주로 했고, 원래는 비가 그치면은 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안 치면은 나중에 진짜 혼날 것 같아. 그래서 무섭습니다. 이 따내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. 그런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. 불편하고 조마조마하고 걱정도 되고 합니다. 이 원래 냉해 어렵게 어렵게 좀 품질이 떨어진 사지만 착갈시켜놨는데 나중에 수확할 때 탄저까지 온다. 아, 진짜 실망이 막 멘붕이 옵니다. 실망이 얼마나 실망이죠. 그래 그걸 좀 방지하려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책을 합니다. 자, 농약도 참 뭐가 좋다 안 좋다 얘기하기 어려운 게, 같은 농약, 같은 계통의 농약을 두 번 연속 살포하면 무조건 내성이 생겨서 약이 안 듣습니다. 그리고 교살포는 기본이고요. 자, 원래 같은 애는 조금 농약이 값이 들더라도 치료제하고 보호제를 같이 하시는 게 나중에 고생을 덜 할 것 같다는 생각에서 저는 치료제, 보호제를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농약값이 많이 들겠죠. 그래서 이제 다음에 선택한 약이 앞에 내가 뭐 썼노? 아, 베프론하고 다이세엠을 살포했구나. 다이세엠은 뭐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잎을 좀 좋게 하고 해서 했고, 또 다음에 칠 거는 안트라콘인데, 안트라콘은 또 아연이 들어있습니다. 아연. 그 아연이 들어있어서 아연은 이제 고온의 견딜 힘을 좋게 합니다. 그래 이렇게 비가 왔다가 햇빛이 나면 과피도 약고 잎도 약해진 상태에서 엽소가 많이 생겨요. 지금 가장 무서운 게 요즘 방제할 때 엽소입니다. 엽소. 잎이 타버리죠. 갑자기 햇빛 나면 나무 잎이 기공을 열고 정산을 하는데 미리 뿌리 안 좋고 해서 모근이 상한다. 그러면은 잎이 타버립니다. 그때 약을 치면 또 많이 심해지고 해서 방제하기도 무섭고 참 진짜 고민입니다. 지금 쳐야 되냐 아침에 쳐야 되냐 저녁에 되냐 그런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런 진짜 힘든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고 해서 지금은 좀 마음이 편치 않고 비가 와도 그냥 가온을 지키고 있는데, 오늘은 제가 농약의 진실, 농약에 대해서 제가 아는 그런 것도 해준데, 홍로하고 콜드는 제가 해보니까 팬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. 팬이 세면은 안 맞고 날아가는 게 많고, 팬을 최대한 약하게 하면서 좀 저속으로 천천히 가는 게 탄저를 예방할 확률이 없습니다. 하여튼 열매에 골고루 부착을 시키는 게 기술입니다. 그건 어떤 수형, 뭐 어떤 자기 밭에 맞는 방법을 자기가 찾으셔야 돼요. SS기 운영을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. 기계도 중요하고. 하여튼 여러 가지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수확할 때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하나하나도 덜 생기게 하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어요. 막 그렇게 하면은 진짜 고생해서 농사 지은 거 병으로 일찬 최대한 최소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도 오고 해서 요즘 막 농민분들 2중 3중 고죠. 뭐 비 피해로 과원을 소실한 분도 많고, 막 잎도 지금 타고 엽소 생기고 해서 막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첫째는 원래 냉해 때문에 착과를 많이 못 시켜서 막 2차 생장, 막 도장지가 엄청 많이 나오는 분들도 되게 많고, 뭐 저는 그나마 안 좋은 사과지만은 보시면 밑에가 열매가 없죠. 냉해 때문에 밑에가 한 30개 달렸어야 돼. 없습니다. 이런 나무 심하네. 뭐 해봐 20개도 안 되겠네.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탄저 갈반이 엄청 많이 올 수 있는 조건이고, 자, 그렇습니다. 하여튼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하셔야 되는데, 초보분들은 자, 고수하고 하수의 차이. 뭐 고수들은 어떤 환경에 오면은 그 대처가 빠릅니다. 자, 하수는 늦죠. 한 템포 넘죠. 그러면 끝입니다, 그냥 농사는. 그래서 고수하고 하수의 차이고 공부를 하는 이유가 그런 환경을 빨리 감지해 갖고 대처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성패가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원래 같은 날 농사 잘 지면은 뭐 어떻게 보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할 수 있죠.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게 이제 고수고, 이제 하수들은 그냥 당하겠죠. 그 차이라고 생각됩니다. 저는 요즘 계속 비가 와서 참 일도 할 일도 많은데 일도 할 수도 없고, 또 논란이 마음도 안 편하고, 그래서 매일 뭐 출근해서 가온을 지키고 있고, 자, 배수를 펌프로 해서 펌핑하고 있습니다. 물이 차면은 빨리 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제 홍로는 한 달 정도 나면 수확을 하고, 골드는 두 달 하면 수확내고, 골드도 원래 추석이 늦어서 선물 세트도 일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뭐 새콤달콤하게 그것도 맛있습니다. 약간 이제 골드가 맛이 한 5가지, 3가지 보통 나눠진데, 초기 일찍 따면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 자, 그렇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, 후지는 한 석 달. 자, 원래 농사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홍로 잎 소지하고 필름 깔고 준비해서 수확하고 뭐 그런 상황이고, 그거 끝나고 나면 추석 세고 또 황금사과 따고 판매하고, 또 그리 나면 후지 잎소지하고 수확하고 판매하고.
1년이 금방이에요. 벌써 반년이 지났고 이제 7개월 지나고 이제 후반기로 접어드는데, 지금부터 좀 있으면 태풍도 올 거고, 농민은 수확할 때까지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. 없는 상황이고 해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, 아, 저기 사과 따를 거네. 하여튼 초보분들은 뭐 좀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하셔도 되고요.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하시면 되고, 하여튼 지금은 보호살균제 침투약을 같이 살포해 주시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비가 와서 농약 방제 뭐 그런 데서 제가 아는 만큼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